스와로브스키와 빛나는 한화 이글스.
컷. 이번엔 섹시하게요.
섹시요? 스와로브스키와 빛나는 한화 이글스.
컷. 안 아파요? 한 번 더.
아, 한 번 더 한다고요? 아, 어떡하지? 스와로브스키와 빛나는?
컷, 컷. 너무 너무 too much야, too much.
아, 그래요? 스와로브스키와 빛나는 한화 이글스. 한화 이글스와 빛나는, 아이고 맞다, 스와로브스키지. 스와로브스키와 빛나는 한화. 스와로브스키와 함께하는 한화 이글스. 나는 행복합니다. 반짝여서 행복합니다. 됐죠? 근데 이거 누가 보긴 봐요? 스와로브스키 엄청 반짝여요. 블링 블링. 반짝여 반짝여. 트윙클이야 완전. 사세요 사세요. 예뻐 예뻐.
큐.
스와로브스키와 빛나는 한화 이글스.
컷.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목걸이 갈게요.
아!